영상을 지금 만들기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저번에 <laughs> 우리 애들이 찍은다고 유튜브 찍은다고 어 완전 엉망으로 찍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렇게 시계를 만들어 올 겁니다. 자, 시계는 제가 예전에 신기한 걸로 만들어봤어요. 짜잔, 비즈로 시계를 만들어 봤는데 사줍니다. 비즈로 토토로 시계 이죠? 먹었나? 잠깐만요. 이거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지금 고장났네요. 그래서 지금, 지금 시계를 조금 해보고 싶어가지고 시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면 시계 준비해, 준비에 무조건 시계가 필요합니다. 시계, 자, 자가 있죠? 네임펜 두 개, 연필 한 개, 현미경, 현미경 이렇게 돋보기, 돋보기, 돋보기 보이죠? 돋보기 그리고 자, 이렇게 삼각자가 필요합니다. 뭐 쓸데없고 뭐 이렇게, 이렇게 색연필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건 연필꽂이를 만들어 봤어요. 연필꽂이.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근데 저거는 유튜브에 안 올렸었죠. 이번에도 똑같이 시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필요합니다. 바로 도화지. 도화지로 그릴 거여가지고 도화지가 필요합니다. 먼저 시계를 그런 식으로 자를 짜줍니다. 저 이제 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제가 아시죠? 이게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저 너무 그림 소질이 없어요. 아 지우개가 어, 다시 뒤에서 다시 그릴게요. 옆에서 너무 이거 너무 못 그린 거 아닌가요, 솔직히? 자, 이렇게 쉬고 이건 다 유튜브 찍는 사람들은 알겁니다.
진짜 그것 때문에 망할 뻔했어요. 구독자 몇 개, 몇 개 안 들어오고, 진짜. 이제 다시는 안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빠르게 이렇게 그 구독이라고 썼고요. 시계를 다른 이쪽 이렇게 계단을 그려주겠습니다. 이쪽을 뚫어줄 건데 먼저 그 전에 네임펜으로 더 진하게 그려줍니다. 진하게. 아니, 구독 이렇게 엄지척 구독 그리려고 했는데 그냥 더 진하게 그릴 거여서 먼저 이렇게 페인트를 빨리 오 페인트 느끼게. 자, 다 되라. 얍! 그쵸? 자, 이거 진짜 쉽네요. 이쪽을 자를 겁니다. 근데 자르기 전에 가위가 아, 준비물 안 쓰겠죠? 근데 이제 나와라. 얍! 다 구독을 잘라놨는데 이거 조금 너무 잔인하지 않나요? 구독! 자, 이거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 네, 구독 눌러줘야 합니다. 안 눌러주면 신고할 거예요. 그러면 네, 제가 시, 제목 시계만이라고 칠 테니까 보세요. 이렇게 어, 너무 큰가? 너무 큰데? 이렇게 크네요. 아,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 현미경을 좀 볼게요. 배터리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제가 이거 망할 줄 알았어요. 저 맨날 망해요. 이거 할 때마다. 그럴 줄 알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이거 알죠? 이제 다시 그려가지고 이쪽 붙이면 됩니다. 아닌데 이거 어떻게 했지? 아, 아, 아. 이렇게 붙여주고. 망한 영상인데 이거? 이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망했어요. 빠이빠이.